미국 노동통계국이 발표한 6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9.1%로 물가가 여전히 높은 상태임을 보여줬습니다. 월별 소비자 물가지수를 살펴보면 4월 0.3%, 5월 1.0%, 6월 1.3%로 6월달 지수는 1년 기준 가장 높은 상승률입니다. 에너지와 식품을 제외한 경우는 연간 기준으로 6월달 5.9% 상승하였고 월별 기준으로 0.7% 상승하였습니다. 아직 높은 수준으로 발표했습니다. 품목별로는 에너지 41.6%, 식품 10.4%, 이동수단 11.4%, 수송서비스 8.8% 상승하였습니다. 국제유가와 원자재 가격 하락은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향후 소비자 물가지수에 영향을 미치는 생산자 물가지수는 6월 전체 11.3%, 에너지 및 식품 제외 시 6.4%로 발표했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와 마찬가지로 국제유가와 원자재 가격 하락은 반영하지 않았습니다. 아직 물가지수가 전체적으로 높은 상태입니다. 6월 연간 수출가격지수는 18.2%이고 수입가격지수는 10.7%로 발표했습니다. 수입가격지수는 하락하는 추세입니다. 6월 월별 수출가격지수는 0.7%, 수입가격지수는 0.2% 상승하였습니다. 연준 기준금리 인상과 달러 강세의 효과가 최근 나타나는 추세입니다. 물가를 고려한 미국 6월 월별 실질임금은 마이너스 1.0%를 기록했습니다. 여전히 실질임금은 감소하는 추세이고 특히 6월달 감소폭이 컸습니다. 한국은행에서 수입물가지수를 발표했습니다. 전체 수입 품목 기준 6월 154.84로 상승하는 추세입니다. 수입 품목 전체에서 32.1%를 차지하는 원재료의 6월 수입물가지수는 224.51로 발표했습니다. 수입 품목 전체에서 9.1%를 차지하는 자본재는 6월 수입물가지수 114.21로 발표했습니다. 수입 품목에서 23.6%를 차지하는 최종재는 6월 수입물가지수 110.49로 발표했습니다.
수입 품목에서 44.2%를 차지하는 중간재는 6월 수입물가지수 141.82로 발표했습니다. 소비재의 경우는 6월 수입물가지수 107.66으로 발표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수입물가지수는 국제 원자재 가격의 상승에 영향을 받았습니다. 수출물가지수는 전체를 기준으로 6월 132.81로 발표했습니다. 연간 기준으로 지속하여 상승하는 추세입니다. 수출 품목의 20.7% 차지하는 화학제품은 6월 수출 물가지수 158.89로 발표했습니다. 석탄 및 석유의 수출 물가지수는 6월 158.89로 발표했습니다. 전반적으로 국제에너지 가격 상승에 영향을 받았습니다. 제1차 금속제품의 6월 수출가격 지수는 186.56, 운송장비의 경우는 112.77로 발표했습니다. 수출 품목 전체에서 23.6%를 차지하는 컴퓨터, 전자, 광학 부분의 수출가격 지수는 6월 87.02로 발표했습니다. 전반적으로 하락하는 추세입니다. 전기장비의 6월 수출 물가지수는 121.57로 발표했으며 기계 및 장비의 경우는 113.18로 발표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하는 추세입니다. 에너지 공급 조정을 통해서 경제, 군사 등 다양한 측면에서 우세한 위치를 가지려는 러시아입니다. 러시아의 저렴한 에너지 공급에 의존하던 유럽은 에너지 공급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국이 러시아산 원유의 가격 상한제를 추진하고 있으며 우리나라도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러시아산 유가를 40달러에서 60달러 수준으로 가격의 상한을 제한해서 러시아의 유가 급등에 의한 특수를 막겠다는 의도입니다. 이러한 가격 상한제는 가격을 통제하는 방법으로 시장의 원리에 부합하지 않아서 잘 사용하지 않는 방법입니다. 가격 상한제의 부작용으로 이중가격의 형성 가능성과 왜곡된 시장의 형성 가능성 등이 있습니다. 이런 부작용을 알고 있는 러시아는 당장 유럽으로 통하는 에너지 공급을 차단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과 협력을 통해서 대체 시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가격 상한제에 의한 시장 왜곡이라는 부작용을 완화하기 위해서 미국은 유가 상한제를 어겨도 관련 기업을 제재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종합하면 금리 인상 통한 금융안정과 안정적 에너지 가격으로 서방국의 시장을 형성하고 러시아 및 중국 중심의 시장으로 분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가격 상한제를 통해서 보면 세계가 신냉전 시대, 다극화 시대로 점점 다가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동시에 강대국들의 외교는 이해관계에 따라서 변동성이 큰 만큼 우리나라가 유연한 태도를 유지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구온난화로 폭염 등 이상기후가 세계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에너지 공급에 어려움을 겪는 유럽의 심각한 문제입니다. 유럽은 친환경 사업으로 전환을 목표로 한 상태입니다. 유럽은 친환경 에너지 공급을 기준한 택소노미를 결정했습니다. 이 택소노미의 녹색 기술로 천연가스와 원자력 발전이 포함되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지구온난화를 막는 문제와 러시아의 에너지 공급망 위협에 대한 균형을 유지하려는 결과로 판단됩니다. 천연가스의 탄소 배출이 상대적으로 타 에너지원과 비교해서 낮다지만 천연가스가 녹색 기술이라는 데 의문점이 있습니다. 특히 원자력 발전이 포함돼 많은 논란이 있습니다. 당장 상용화가 힘들 정도로 엄격한 기준이 적용되지만 녹색 기술로 채택 자체가 의미 있습니다. 일본 원자력 사고로 유럽은 앞장서 탈원전을 추진했지만 원활한 에너지 공급과 탄소 저감을 위해서 원자력을 녹색 기술로 채택했습니다. 탈원전의 움직임이 세계적으로 바뀌었음을 상징합니다. 독일, 프랑스가 유럽 내에서 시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이 이 흐름에 동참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물가 급등으로 경제에 어려움을 겪는 영국도 원활한 에너지 공급과 탄소 저감을 위해서 동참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원자력 사고를 겪은 일본도 에너지 공급에 어려움을 겪어 원자력의 비중을 늘리려고 합니다. 아직 연구 중인 소형 원자로를 통해서 안정성과 효율성을 추구하는 것이 세계적인 추세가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폐연료를 재활용하는 원자력 발전 방식인 pyroprocessing은 실현 가능성이 낮다는 전문가의 의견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도 탄소 저감과 에너지 안보를 위해서 소형 원자로 발전을 통해서 세계적 추세를 따를 것으로 예상합니다. K-택소노미에 반영되어 향후 추진될 것으로 예상돼 이를 고려하시면서 향후 에너지 시장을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미국의 기준금리 인상으로 강달러의 금융환경이 조성되었습니다. 강달러에 의한 물가 충격을 완화하기 위한 각국의 금리 인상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한국은행이 설립 후 처음으로 0.5% 금리 인상을 하였습니다. 뉴질랜드의 경우도 0.5% 금리 인상을 하였습니다. 캐나다의 경우는 높은 인플레이션의 우려로 1%의 기준금리 인상을 했습니다. 영국의 경우도 향후 0.5%의 기준금리를 추가로 인상할 것으로 예고했습니다. 유럽중앙은행은 0.25% 기준금리 인상이라는 시장의 예상보다 더 큰 폭의 0.5% 금리 인상을 했습니다. 이탈리아, 스페인, 포르투갈, 그리스의 높은 부채의 문제보다 물가를 억제하겠다는 유럽중앙은행의 판단입니다. 유럽을 주도하는 독일이 러시아 에너지 공급의 문제를 겪고 있어서 앞으로 유럽에 많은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전문가들은 예상합니다. 그리고 미국의 연준이 0.75% 기준금리를 인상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각국의 이러한 역환율 전쟁으로 2% 정도의 기준금리를 형성하였습니다. 그 결과 이자 부담 및 소비 둔화 등으로 IT 시장, 부동산 시장 등에서 자산 가격이 조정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의 자산 가격 조정은 실업, 경기 둔화 등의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역환율 전쟁으로 이후에 각국은 경기 침체, 물가, 실업 등을 고려해서 다소 천천히 금리를 인상할 것으로 전문가들은 예상하고 있습니다.